안녕하세요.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입니다. 제가 오늘은 슬라이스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준비해 봤는데요. 기존의 흔한 슬라이스 교정하는 방법이 아닌 죽어도 슬라이스가 교정이 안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까요. 슬라이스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꼭 슬라이스 교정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레슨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슨 스타트! 네, 제가 오늘 슬라이스 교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기존에 나오던 슬라이스 교정 방법하고는 조금 달라요. 진짜 슬라이스 교정하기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우선은 슬라이스가 나오는 가장 흔한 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에 내려올 때 백스윙에 올라간 궤도보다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되면은 슬라이스가 나지 않을 수 있는데, 백스윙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아웃사이드 나오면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깎아치는 동작이 나오는 게 가장 흔히 나오는 슬라이스의 원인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을 교정을 할 때 기존에 나오던 레슨 같은 경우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하체가 골반이 선행이 되고 그 가속에 의해서 클럽은 자연스럽게 shallowing이 돼서 인사이드로 임팩트가 맞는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공을 똑바로 보낸다 라고 하는 게 기존에 나온 레슨인데, 이게 맞습니다. 이렇게 교정을 하는 게 맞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정말로 어렵습니다. 만약에 저한테도 뭐 예를 들어서 코어의 힘이 좋고 골반의 힘이 좋아서 또 유연성도 좋아서 골반이 가동성이 아주 좋은 분이 이렇게 덮어치고 있다라고 하면은 방금 얘기한 대로 골반이 선행이 되고 클럽이 shallowing을 하게 만들어서 스윙을 교정을 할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더 많아요. 몸이 근육질이어서 유연하지 못한 분들도 계실 수 있고요. 평소에 운동을 하지 않아서 코어의 힘이 좋지 않고 그래서 골반의 가동성의 힘도 좋지 않은 분들이 더 많으십니다. 이런 분들이 골반이 선행을 해서 클럽이 뒤로 shallowing 돼서 임팩트 맞는다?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요런 방법보다는 훨씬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잘 들어주세요. 우선은 백스윙을 잘 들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백스윙이 혹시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영상 백스윙 봐주세요. 자, 백스윙을 들어서 잘 됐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다운스윙 때 척추의 각도를 유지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조건이에요. 척추의 각도를 유지를 해주는 거예요. 다운스윙 때. 자, 이게 뭐냐면 여기서 이 엎어치는 동작 같은 경우는 이 오른손이 덤비면서 오른팔이 살면서 이렇게 내려오는 건데, 이런 식으로 오른팔이 살게 되면은 머리가 자연스럽게 머리가 왼쪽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요건 진짜 잘못된 동작이죠. 그러기 위해서 척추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다운스윙 하려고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인사이드로 내려올 수가 있어요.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척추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고 다운스윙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운스윙 인사이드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는 척추 각도를 유지한다고 해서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지만 않으면 척추 각도를 유지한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아니고 이 밑에도 중요합니다. 골반을 밀거나 골반이 빠져버리면 이것 또한 척추의 각도가 유지를 하지 못한 거예요. 골반이 여기서 회전이 되지 않고 골반도 그대로 둔 상태에서 머리도 그대로 둔 상태에서 다운스윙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척추의 각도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원래는 백스윙이 올라가서 다운스윙 때 하체가 선행이 돼서 클럽이 내려와 주는 게 맞아요. 맞지만 우선순위를 잘 보셔야 돼요. 자, 지금 제가 이제 척추의 각도를 유지해서 클럽이 내려오는 궤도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자, 두 번째는 뭐냐면 몸의 움직임의 순서예요. 몸의 움직임의 순서가 뭐냐면 백스윙을 시작하게 되면은 클럽 헤드가 가장 먼저 가고 그 다음 손, 팔, 어깨, 골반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를 했었죠. 다운스윙 때는 골반이 먼저 선행을 하고 뭐 배, 가슴, 어깨, 팔, 손 이런 식으로 내려온다고 했어요. 근데 자, 여기서 하나 더 알고 계셔야 되는 게 백스윙과 팔로스루는 대칭이에요. 여기는 미러 이미지입니다. 똑같아야 돼요. 그러면 뭐 어때요? 팔로스루 때 클럽 헤드가 가장 먼저 가야 돼요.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서는 하체가 선행을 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몸이 버텨진 상태에서 클럽이 가장 먼저 팔로우 때 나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여기서 몸이 멈추고 팔과 어깨가 이 하체를 앞서고 임팩트가 맞고 나서 클럽이 나가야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나가 주셔야지만 슬라이스가 교정을 할 수가 있고 공을 효율적으로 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백스윙 top에서부터 골반까지의 이 선행을 지키려고 여기서도 계속 몸이 돌아가세요. 그러다 보니까 덮어치면서 깎아치는 동작이 나오는 거예요. 이 동작은 이 팔로스루 임팩트 존, 여기서 맞는 임팩트 존이 가장 중요한데 여기서의 순서는 하나도 지켜지지 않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순서가 지켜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슬라이스가 날 수 있는 겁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하체가 먼저 선행이 되는 게 맞지만 여기서 클럽이 이렇게 그냥 손으로만 내려주게 되면은 임팩트 맞고 난 후에 클럽 헤드가 먼저 갈 수 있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순서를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우선순위를 두고서 보자라고 했을 때 비록 백스윙 top에서부터 다운스윙이 내려오는 요 구간은 순서가 잘못됐지만 여기 순서가 잘못돼도 여기서는 정확하게 순서가 나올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스윙을 만들어 주셔야지 훨씬 더 미래지향적으로 골프를 치실 수 있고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한번 공을 쳐볼게요. 이번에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운스윙은 정확하게 했지만 이 부분이 순서가 잘못되는 깎아치는 스윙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안 그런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자, 이번에는 백스윙에 올라가서 비록 다운스윙 때 이 구간에서는 하체가 선행이 해야 되지만 팔로만 내려오지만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정확하게 순서를 지켜주고 클럽을 던져주는 동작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올라가서 척추각도 유지해 주시고 팔이 클럽에 넘어갈 수 있게끔, 클럽이 팔에 넘어갈 수 있게끔 되게 팔로만 치는 느낌이 들고요. 힘을 실어주기도 처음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지만 순서가 처음에 지켜지는 거고 이 순서가 익숙해지면은 이 안에서도 힘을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야지 던져지는 느낌이 나오는 거고, 던져진 후에 그 다음에 몸이 선행하는 걸 하셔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몸이 선행하는 것부터 하려고 하면은 던져지는 느낌을 백날 느끼려고 해도 타이밍이 없어서 느낄 수가 없고, 그러다 보면은 계속 연습하면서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막 슬라이스가 막 났다가 생크도 났다가 막 힘든 거죠. 근데 적어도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척추각도 유지하고 클럽을 내린 다음에 손을 돌리면서 연습을 해주시게 되면은 방향이 정확하게 똑바로 가실 거예요. 그러면서 거리를 천천히 늘려 가시면은 그게 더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공을 쳐볼게요. 백스윙 올려서 top에서 팔 그대로 척추각도 유지해 주시면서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을 돌려주면서 여기서 임팩트 맞고서 원래 몸이 가시던 분들이 임팩트 이후에 클럽 헤드를 먼저 보내주는 연습을 하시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이 클럽 헤드가 이 왼쪽의 벽을, 어깨에서부터 이 발끝까지의 벽을 건너가는, 넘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쭉 이렇게 스윙을 하셔도 공 충분히 치실 수 있어요. 공 못 치는 거 아닙니다. 백스윙 올려서 축 잡고 이 동작, 이 던지는 동작이 익숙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하체 선행하는 걸 천천히 잡아가시면은 훨씬 더 완성도 높은 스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제가 오늘 기존에 나오던 이 슬라이스 교정하는 방법과는 좀 다르게 얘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뭐 유연성이 좀 혹시 좀 떨어지고 힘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알려드린 대로 연습을 하시게 되면은 훨씬 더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습니다.